오늘 아침도 어제만큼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강추위가 계속될 텐데요. 부산의 현재 기온은 영하 육 점 구 도로 어제만큼 낮고요. 매서운 바람이 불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번 추위는 내일 낮부터 차츰 풀릴 전망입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 해안을 중심으로 강풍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가덕도에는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가 넘는 돌풍이 관측되고 있는데요. 오늘도 최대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바람이 강하게 불어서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상에서 눈구름이 들어오면서 지금은 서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눈이 오고 있습니다. 호남 서부 지역은 오전까지 최대 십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오늘 서쪽 대부분 지역은 흐리겠지만요. 부산과 울산, 경남 등 동쪽 지역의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이 영하 육 도, 양산 영하 오 도, 창원은 영하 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부산과 양산이 삼 도, 울산 일 도, 거제와 남해가 이 도로 어제보다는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현재 남해와 동해상에서 풍랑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남은 한 주 대체로 맑겠고요. 내일 낮부터는 한파의 기세가 차츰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